까꿍.
채은아 뭐해? <laughs> 하준아. 하준아. 어, 하준아. TV 봐, 하준이, 채은아. 하준아, 이거 뭐야? 하준아! 하준이 TV 봐. 채은아, 이거 뭐야? 기차 소리. 기차 소리. 비행기 소리야?
뭐가? 아, 이뻐, 우리 채은이. 채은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애기 온다. 하준이 안 돼. 꼬치꼬치야. 장꼬치 기분 안 좋아?
나 우리 잠옷 입고 잘까? 그거 못 입고 자.
이거 이뻐. 길게.
아니야, 그거 못 입고 자.
많이.
너무 크다. 크다 해봐, 짹짹이한테.
이제, 응.
크다!
짜자.
짹짹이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
응.
아, 해봐. 짹짹이한테 말해봐.
아니요.
그거 주는 거 아니야? 채이 먹어. 뭐라고?
거야. 먹고.
왜 대답 안 해? 다시 대답 물어봐. 대답 안 해. 물어봐봐 다시.
어디?
채이 껐잖아. 엄마 그래서 켰는데 다시 끄면 어떡해. 그럼 대답 안 하지?
나.
대답 안 하지? <laughs> 채은아, 이빨 다 썩겠어. 그거 다 먹으면. 조금만 먹어. 머리 봐.
아지디요.
맛있자야.
아.
뭐 하는 거야? 해, 엄마 봐봐. 채은아. <laughs> 채은아. 3일째 쌍꺼풀 있어. 봐봐.
이제.
보여, 생일 쌍꺼풀? 봐봐. 생일 쌍꺼풀 보이나 봐봐. 생일 쌍꺼풀. 봐봐, 눈 떠봐. 보여? 생일 쌍꺼풀 있지? 보여?
이게 다
그거는 뭐야? 네, 현재 11시 34분. 자야 돼.
아니요.
코 자야 해.
아니요.
아빠 게임 잘하고 있어?
응.
채은이랑 같이 하고 있지, 아빠랑.
응. 엄마는 보다.
엄마는 코 자?
응.
이모가 데리러 와서 좋아? 채은아, 이모가 데리러 와서 좋아?
응.
우리 어디 가지? 마트 갈까? 주스 사러 갈까?
뭐죠?
주스?
응.
가자.
나도 아까 개거다.
응. 아가 깨꼬다 했어?
응.
가자.
아까 개거지.
어, 아까 잤지. 엘베 타고 가자.
조심조심. 채은이 그거 안 무거워?
응.
이마 들어줄까?
아니?
아니야?
응.
채은이 엘베 눌러. 눌러야지.
안 돼.
옳지. 옳지. 잘했어.
너는 뭐지?
아가는 자고 있자야.
너도지?
아, 쪽쪽이. 채은아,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응.
집에 엄마 갔다.
엄마 갔어?
응.
할머니는?
엄마는?
회사 갔어?
응.
이모는?
집에 갔다.
이모 집 여기 있는데? 이모. 가자. 채은아, 가자.
응.
채은아, 하준이랑 찍어. 뿌이해.
보이.
아니, 말로 말고. <laughs> 손으로 해야지, 뿌이.
보이.
뿌이. 채은아, 조심해, 일로 와. 먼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조심.
이거 갖고 왔어.
채은아, 근데 그거 못 타. 그거 이따가 엄마한테 가지고 오라 하자. 지금 주스 사러 가자. 어때?
거짓말도
주스 사러 갈까? <laughs> 채은아, 그 가방 여기다 줘. 무겁잖아.
잠깐만.
채은아, 가방 무겁지?
응. 내 보여요, 갖고 왔어. 응, 이거.
채은이 이쁘다. 채은아, 가자.
어디 봐야 돼?
주스 사러 가자.
응.
채은아, 근데 이거 유모차 잡고 다녀야 돼. 무서워. 채은이 이거 유모차 잡아. 옳지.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고 있으면 할머니랑 엄마랑 할머니 집에 오기로 했어. 좋아?
응.
<laughs> 채은이 주스 무슨 주스 먹을 거야?
너도 막아요.
주스 뭐 먹을 거야? 딸기 바나나 주스 먹을 거야?
응.
응. <laughs> 가자.
엄마가 다 있어요.
이모가 사줄 거예요. 우리 채은이 예뻐가지고.
엄마가 어디 갔어요?
엄마는요, 할머니랑요, 목욕탕 갔다가 병원 갔다가 지금 오기로 했어요.
어디가?
채은아, 여기 신호는 건너서 가자. 아니, 채은아, 일로 와. 가자. 저기로 가자. 위험해. 채은아.
응?
<laughs>
응. 응.
이모, 이모 할머니.
무슨 색깔? 안아줘?
응. 이거 보여요.
초록 색깔? 이거 많은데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다 있는데?
응.
그거 먹을 거, 뭐 먹을 거?
응.
그거?
응.
이거 저 그거 무슨 맛이야, 봐봐. 밀크 맛? 그냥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차라리 이거 먹고 사과맛.
응.
사과랑 딸기 사줄까?
아니.
그것만? 까까는? 까까 여기 있어. 채나 까까 어디 있어? 까까 여기 있는데? 까까. 까까. 저기 있잖아.
보여.
까까 여기 있잖아.
이거.
아니, 그거는 까까다. 까까 여기 많은데 엄청 많은데? 그냥 그거 하나 사고
이거 아니야,
과자 안 먹어?
응.
왜?
이거.
그거는 또 뭐 먹을 거야?
아니.
채나 그거는 뭐 먹을 거야?
이거.
그것만?
응.
가서 계산하고 먹자.
응.
화났어? 채나 화났어?
아니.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 댁에 다 왔어요, 아가들. 다 왔어요. 조심. 채나 화났어? 하나, 둘, 셋, 찰칵.
내가.
하준이도. 하준아. 장하준. 하준아, 저기 봐.
오지 마!
여기 봐봐.
오지 마, 봐.
하준아, 여기 봐봐.
봐.
채인이 앞머리만 자르고 오자.
응.
응.
아버지랑.
<laughs> 채은아, 이모랑 가니까 좋지?
응.
<laughs>
어머니 뭐해?
할머니?
응.
할머니는 집에 있잖아.
아빠 어디지?
할아버지는 저기 분리수거하고 있잖아, 쓰레기. 우리 이렇게 걸어가면 할아버지가 뒤에서 쫓아올 거야.
응.
채은이 가져. 응.
어머니 이거 뭐야, 노래.
그래, 할머니 보여줘?
응.
그래.
<laughs> 채은 조심해. 채은이 신발 멋지다.
반짝반짝 빛나요, 그래.
누가 사줬어?
엄마가 다 떴어.
엄마가?
응.
<gasps> 우와, 멋지다. 채은이 신발 너무 이쁘다. 채은 할아버지 어딨어?
응.
<laughs> 빨리 가야 돼. 우리 미용실 문 닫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채은아. 늦었어, 늦었어. 미용실 문 닫으면은 우리 머리 못 잘라.
부다야?
응. <laughs> 채은이 왜 그렇게 쳐다봐? 이문지 확인한 거야?
응.
<laughs> 할아버지 같이 가. 할아버지 같이 가 해. <laughs> 찍는 거야? 찍는 거야? 할아버지 손잡아. <laughs>
아이.
아이고.
하나, 둘, 셋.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팔 빠져.
아빠다.
나 팔 빠져서 안 돼.
아,
아빠다. 아, 네. 네.
네.
아빠다. 아빠다. 아.
하나, 둘, 셋, 똥. <laughs> 끝.
아이고.
아빠다.
안 돼, 안 돼.
아, 네.
셋. <laughs>
아빠다.
안 돼, 안 돼.
아, 네.
셋. <laughs>
안 돼.
아, 네.
안 돼.
셋. 마지막 끝. 빨리 가야 돼, 우리. 채은아. <laughs> 뭐해? <laughs> 넘어져. 넘어져. 하지마. 넘어져.
우와.
아이고, 저요?
또.
이거? 아이고, 우리 채은이 잘 봤네. 우리 채은이 잘 봤네.
채은아, 여기 저기 봐야 돼. 이모 보면 안 돼. 이거 엄마 보여주려고 찍는 거야.
누가 이러니 너? 응? 너 누가 이렇게 예쁘래?
응.
응?
채은이 아주 잘하지. 움직이면 안 돼.
많이 잘라봤어요.
많이 자르느라고 많이 자르면서 이게 앉아 있어 본 솜씨인데.
네. <laughs>
네? 그냥 이렇게 그냥 한두 번 하신 솜씨가 아니신데 이 아가씨.
아, 이뻐라.
어디 보자. 아이 귀여워.
아, 이뻐.
눈 감을까?
눈 감아.
눈 감아보자 아가씨.
채은아, 눈 감자.
응.
아, 이뻐라. <laughs>
아이 귀여워. 예쁘다.
아, 우리 채은이 너무 예쁘다. 움직이면 안 돼. 아, 안 돼. 눈 감아. 눈 감아야 돼.
계속 까고 있어.
아니, 살짝 눈 떴어. 너무 예쁘다, 채은이. 귀여워.
눈 감아.
아, 눈 감아야 돼. 눈 뜨면 안 돼. 이놈의.
응! 아우, 이모가 무섭다. <laughs> 그치?
아, 너무 예쁘다.
눈 떠도 되는데 좀 감을까 지금은?
<laughs> 귀여워.
언니네 애기도 금방 이만큼 클 거예요.
채은이 건 어딨어?
엄마.
응, 채은이 거 어딨어?
엄마.
어. 너무 귀여운데? 앞머리에다 하면 어떡해. 머리 위에 해야지, 채은아. 공주네, 공주.
잘 보여, 이제?
응, 해봐.
아, 귀여워.
그거 먹으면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대.
어쩌? 아까?
아니야.
아?
쟤 공주니까 찍어야지.
이거 좋다. 에부지.
채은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무슨 짓이야, 진짜. 하준아, 하준아, 이거 봐봐.
강아지.
아, 이쁘다.
이모 빨리 와.
하준아, 엄마 봐봐.
이러다가 그래. <laughs> 야, 쟤 두 번.
아, 예쁘다.
그래, 우빈이가 갈 거야.
1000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1000일 축하합니다.
박수! 채은이 박수!
사랑하는 채은이 1000일 축하합니다.
아, 박수!
우! 칭찬인데?
자, 자.
하준아,
야, 끼느라고.
채은이도 앞에 보세요. 채은아, 우와, 이쁘다.
우빈아, 우빈아 봐. 우빈아. 우빈아.
채은이 표정.
<laughs> 우빈아 엄마 봐봐, 엄마.
내 생일 파티, 내 1000일 파티에.
응. 우빈아 엄마 봐봐, 엄마.
됐어?
여기 보세요. 채은아.
우빈아.
우와! 다 봤다. 다 앞에 봤다.
채은아 웃어야지.
엄마도 앞에.
됐다.
채은이 하하하하.
됐다.
하하하.
빨리 찍어 우빈이.
눈 다 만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그거나 만져. 그렇지. 그거나. 그래야 가만히 있지. 아이고, 입을 들어갔어.
귤 껍질 씻었어.
입을 들어갔어.
우빈이 우빈이 바로 섰다.
아빠 안 돼, 줄.
채은아 웃어봐.
아이, 귤 껍데기 먹는데 껍데기.
너무 예쁘다 채은이.
애태.
채은아 웃어.
우빈이 바로 섰다.
애태.
이거 뭐야? 채은아 이거 뭐야?
애태.
채은아 엄마 봐 엄마 엄마.
채은아 이거 뭐야?
애태.
아빠 그거 농야.
이채은 이채은이 엄마 봐 엄마 엄마.
이리 와봐. 아, 이쁘다.
애태. 애태. 일어나.
다들 시작.
일어나. 일어나.
1000일 축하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1000일 축하합니다. 1000일 축하합니다.
박수 쳐.
사랑하는 채은이. 채은이 박수. 1000일 축하합니다. 호! 호 불어줘. 더 세게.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세게. 더 세게.
오, 잘했어요.
우!
박수.
제브이 웃어주세요.
웃어봐.
채은이 뿌이.
우르르 까꾸.
채은이 여기 봐봐. 보기만 해줘 삼촌. 삼촌 어딨어?
채은아. 채은아 여기.
할머니 없네. 그래 보이지.
나 보여? 나 안 보이지?
너 뭐야?
확정.
아준아.
안 보이겠어.
아준아.
확정.
아준아. 아준아. 장아준. 아준.
이모가 채은이 이뻐서 사주는 거잖아. 그치? 맛있지? 채은이 또 줘? 이모 사랑해요 해줘야지.
저였네.
이모 사랑해.
무서웠네.
이모 좋아.
어머니 좋아.